안녕하세요.
도아! 여러분들 오늘 할 것은 무엇이냐면 신규 유저분들이 가장 어려워한다는 세임, 아수라 시험의 방에 관해서 얘기를 좀 해보고자 이렇게 급하게 달려왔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우선 아수라 시험의 방에 도전하기 전에 본인의 스펙을 점검해 볼 필요가 있어요.
진행시켜.
자, 첫 번째, 룬입니다. 룬 같은 경우에는 밑에 직업의 성소 들어가시면은 여기 룬의 성소라고 있을 거예요. 여기서 룬을 최대한 올리신 다음에 도전을 하셔야 됩니다. 별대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룬에 관해서 잘 모르실 건데, 이 룬은 뭐냐면은 각 직업마다 레벨이 오르면 오를수록 이렇게 전투력이 상승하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약간 궁금증이 생기실 거예요. 룬은 도대체 어디서 수급하나요? 자, 첫 번째, 여기 이벤트 안내 엠보니 시간 상점 가시면은 이렇게 랜덤으로 룬이 나옵니다. 여기서 구매하셔도 되고, 단 근데 엠보니 시간 상점은 이벤트 기간 상점이기 때문에 십일월 십칠일까지 진행하니까 꼭 참고해주세요. 아니 근데 영웅카드 소환권 두 개를 만 오천 루비 팔고 있는데 이거 완전 사기 아닙니까?
내가 빙다리 핫바지라 보이냐 이 새끼야.
자, 두 번째, 상점 가시면은 밑에 보시면 아이템이라고 있을 거예요. 여기 황금 상자 보이시죠? 클릭하셔가지고 제가 예를 들어서 한 오십 개 정도 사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런 식으로 또 룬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탐험하기 가시면은 일요일 요일 탐험에서 이렇게 또 룬을 구할 수 있고요. 자, 마지막으로 엘도라도, 여기 오시면은 맵마다 룬 광산이라고 있을 거예요. 자, 클릭해 주시면은 현재 지금 제가 동료를 넣어놨죠. 이런 식으로 룬을 또 캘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체크해야 될 두 번째 포인트, 밑에 직업의 성소 가시면은 장비의 성소라고 있으실 거예요. 여기서 등급 강화도 최대한 해주시고 이 장비 강화도 최대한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또 궁금증이 생기실 거예요. 이 장비는 도대체 어디서 구하나요? 자, 첫 번째입니다. 소환 가시면은 맨 밑에 장비로와 소환 가셔가지고 밑에 보시면은 장비 오 회 소환이 있을 겁니다. 여기서 아이템을 구할 수 있습니다. 근데 그 신규 유저분들은 초반에 루비가 별로 없기 때문에 루비 주고 뽑기 하시는 거는 별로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장비를 얻을 수 있죠. 어?
아싸! <laughs>
그냥 한번 뽑아봤는데 에스에스 등급이 나오네요. 자, 그리고 두 번째, 밑에 모험 던전 클릭하셔가지고 그리고 모험 던전을 도시다 보면은 이런 식으로 획득 가능 보상에 뭐 A급 장비, B급 장비 이런 식으로 랜덤으로 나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세 번째, 탐험하기 가셔가지고 요일 탐험 가보시면은 금요일날 금요일 요일 탐험에서 C등급부터 시작해서 S등급까지 랜덤으로 장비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체크포인트 세 번째, 동료 강화도는 최대한으로 올려라입니다. 일단은 지금 블랙헤븐이랑 러스트를 이십 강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밑에 탐험하기 가셔서 맨 끝에 운명의 도서관에 들어가 줍니다. 여기서 이런 식으로 클리어를 해주시면은 위에 보시면은 수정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수정을 받을 수 있는데 퍼인마다 레벨 이십을 달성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능력을 개방할 수 있습니다. 활성화 해주시고 이런 식으로 모든 능력을 강화하시면은 가이아 혼과 해당 영웅카드 네 장을 얻으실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동료를 최대한 강화도를 올리시고 시험의 방을 도전하셔야 됩니다. 방금 영웅에서에서 카드 네 장 얻었죠? 또 강화를 해줍니다. 체크포인트 네 번째, 동료 엘가이아 장비를 장착해라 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제가 지금 장착 안 해놨는데 이런 장비들이 있으면 무조건 장착을 해주세요. 보석도 이런 식으로 강화를 해주시고요. 여기서 한 가지 제가 주의사항을 드리자면은 요 엘가이아 무기 장착하실 때 S등급 이하는 장착하지 마세요. 왜냐면은 S등급 이하로는 패시브 스킬이 붙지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S등급부터 패시브 스킬이 붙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신규분들은 여기서 약간 궁금증이 생기실 거예요. 아니 도일님, 저 그냥 패시브 스킬 다 필요 없으니까 B급이든 A급이든 그냥 장착하면 안 될까요? 제가 왜 장착하면 안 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우선 엘가이아 무기는 처음에 장착할 때는 무료예요. 이런 식으로 말이죠. 하지만 무기를 업그레이드 한다던가 만약에 두 번째 장착이 필요하다 그러시면은 초월의 정수가 엄청 들어갑니다. 신규분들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 초월의 정수가 별로 없기 때문에 엘가이아 무기는 웬만하면은 S급 이하로는 장착하지 마라. 이거를 참고해주세요. 여기서 신규 유저분들 중에 궁금증이 생기실 거예요. 아니 도일님은 아틀라스 강화도가 높아가지고 쉽게 클리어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이거보다 현저히 낮은 스펙의 계정도 아수라 시험의 방을 통과하고 아수라를 강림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신규분들이 아수라 시험의 방을 왜 어려워하는지 이해를 못하겠어요. 농담이고요. 사실 정말 어렵습니다. 새임 아수라 시험의 방에 도전하시려면 아수라 시너지 퍼임 동료 세 명이 필요합니다. 아틀라스, 러스트, 블랙헤븐 이렇게 각 이십 강씩 세 명이 필요하고, 많은 신규 유저분들이 아 이제 아틀라스, 러스트, 뭐 블랙헤븐 이십 강 만들었겠다, 나 드디어 이제 아수라 뽑는다, 설레는 마음으로 아수라 시험의 방에 도전을 하실 겁니다. 하지만 현실의 벽은 높죠.
또 졌어!
그래서 신규 유저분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이 어려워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리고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데려갈 도우미 두 명을 정해야 되는데요. 저는 셀레네와 나이아를 투입시키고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만에 멋있게 클리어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
이제 아수라를 강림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싸! <laughs>
오늘 신규분들이 가장 어려워한다는 아수라 시험의 방 도전부터 아수라 강림까지 해봤습니다. 유익하셨나요? 이상 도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뿅!
별배 진짜 착하지?